네. 네, 이번 시간에는 좀 특별한 인물을 준비했거든요.
네. 네.
네. 그러니까 어떤 점괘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사주 제공해 드릴게요.
네.
천구백칠십 년 사월 십팔 일생입니다.
네.
남자이고요.
네.
성은 유씨입니다.
음? 저는 이거 사주가요, 죽은 걸로 나와요.
예.
아, 그러니까 사람이 죽었다는 게 아니라, 어, 뭐 망자의 사주를 죽었다는 게 아니라, 제가 이런 표현을 잘해요.
아, 네.
사주가 죽었다는 말은 일상생활을 못하는 사람.
아,
뭔가 팔다리가 묶여 있고, 우리가 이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정신적인 질환으로 인해서 뭐 방구석에서 불 꺼놓고 방에 누워 있다든지, 그렇지 않으면 감옥소예요. 교도소에 갇혀 있다든가.
어, 네.
예. 사주 자체가 이 사람은 나라밥을 무조건 먹어야 돼요.
예.
초년, 머리도 좋은 사람이거든요.
예.
초년 시절에 이렇게, 그런데 가정으로서 이 사람이 부모의 덕을 보고 가정 환경이 좋고 초년 시절에 이렇게 가정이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나고 반듯하게 이렇게 자라왔으면 이 친구는 나라밥을 먹어야 돼요. 이 사람은.
음,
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은 나쁜 쪽으로 나라밥 먹을 수밖에 없다.
아,
아, 결국은 형살이 끼어서 어, 간운은 있지만 그 간운을 써먹지 못할 때는 나쁜 쪽으로 형살을 끼어서 무조건 범죄를 저질러서 어, 교도소를 간다든지 뭔가 이렇게. 근데 이게 제가 볼 때는 이 사람은 어, 우리가 나, 나는 이런 사람을 사주가 좋다고 하거든요.
네.
사주가 좋은데 사주대로 이 사람이 공부를 해서 간운을 먹었으면 정말 나라밥을 이렇게 무슨 공무원이라든지 공기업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가도 정말 좋은데, 그렇지 못할 경우 형살밥을 먹게 돼도 이 사람은 계속 먹어요. 들락달락 한다든지 아니면 한번 들어가서 오랫동안 있는다든지.
아,
어, 예, 예를 들어서 뭐, 뭐, 우리가 사람을 죽이거나 크게 큰 범죄는 이렇게 잡혀가면 오래 있잖아요.
예. 네.
단순하게 뭘 훔치고 뭐, 뭐 이렇게 뭐 제비, 아, 뭐, 제, 제비 먹는다. 이 훔치고 먹고 도둑질 조금 하고 이라는 그렇게 뭐 길지는 않잖아요.
예.
맞죠? 근데 이 사람은 그는, 그는 범죄를 하더라도 그는 사람의 범죄는 아니에요. 어, 이 사람은 뭐 좀 큰 거 하다 못해 막, 막 칼 들고 막 나무집 들어가서 강도 뭐 이런 거나, 아니면 우리가 흔히 해서는 안 돼. 정말 강범죄, 성폭행, 아니면은 사람을 죽인다거나 뭐 이런 거.
아, 맞아요.
예.
맞아요.
맞죠?
맞아요.
예. 이, 이 사람은, 이 사람은,
와, 맞아요. 지금 무기징역인 상태예요, 이 사람이.
음, 사람을 죽, 사람 죽일 건, 사람 죽여야지.
교도소에. 안 죽였어요.
연쇄살인범이에요?
예.
어, 어, 그럴 수밖에 없어요, 이 사람은. 지금 제 눈에는 계속 이게 풀리지가 않아요.
아,
어. 근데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많은 사람. 음, 왜? 우리처럼 이렇게 줄이 있는 사람이고 가물이 있는 사람이다 보니 이렇게 가물이 있다는 거는 그 조상이 많이 이렇게 육신의 왕래를 한다는 말이거든요. 그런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참된 내 할아버지 할머니의 조상이 왕래하는 게 아니라 어, 정말 뭐 우리가 원 많고 한 많고 스스로 목숨을 끊고 어, 뭐 사고로 죽고 우리가 청춘자의 망자라고 하죠. 그런 귀신들이 많이 와요. 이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. 우리가. 어. 자세한 거는 모르겠지만 뭐, 뭐 이 정신과에 정신병원에 뭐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, 어. 이 사람은 뭐 없어요. 그냥 인생을 처음부터 그냥 좀 잘못, 초년부터 이 단추를 잘못 끼운 것 같아요.
네.
뭐, 네, 노년이 좋거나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.
불운했네요, 굉장히.
이는 사주가 참 타고난 사주가 좋게 태어났지만 이 가정 환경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예. 정상적인 부모 밑에서 가정교육을 받고 학교 교육을 받고 이랬으면 얼마든지 그런 형무소에 나랏밥을 안 먹고 지가 이렇게 공직에 들어가서 공무원 생활을 하든 경찰을 하든 군인을 하든 이런 걸로 해서 얼마든지 나랏밥을 먹을 수가 있는데 좀 아까운 사람이에요. 이 사람.
영화 추격자 아세요?
아, 추격자 그 하정우 나오는 거.
네.
예.
그 범인을 그 모티브로 한 영화가 추격자입니다.
누군데요, 그럼 이 사람?
유영철이.
오, 유, 오, 유영철.
놀랍네요. 아,
우리가 이렇게 그런 게 있어요. 어, 손님들이 이렇게 점을 보러 오면 뭐 자기 배우자라든지 아니면 자식이라든지 이런 사람 사주를 줘요.
네,
이는 현재 교도소에 있는데 사주를 줘요.
네.
뭐 맞춰봐라 이런 식으로 주는 게 아니라 이제 가족이 걱정이 되니까 이 사람이 앞으로 나와서 바른 생활을 할 수 있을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사주가 궁금해서 이렇게 사주를 이어주거든요. 그럼 저는 이렇게 말을 해요. 저는 이렇게 탁 이제 하경이라고 하죠. 하경이 껌껌한 곳에 누워 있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뭐 이 사람은 살아 사주가 죽었다.
음,
어, 망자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.
뭐 내가 지금 이제 그대로 얘기를 해요. 내가 보이는 거는 그냥 껌껌한 방 안에 팔다리 다 묶여서 누워 있는 걸로 보인다. 이 사람 지금 뭐 하냐 이러면 뭐 다 교도소에 들어가 있다.
음. 이게 저- 태어나기를 살인자로 태어나는 건 아니잖아요.
아, 아니, 그런 건 없어요. 살인자로, 살인자, 살인자로 이렇게 너는 살인자가 되어 이렇게 이런 사주는 정말 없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사람은요, 누구나 다 천성대로 살거든요. 환경에 따라서, 내 성격에 따라서, 성향에 따라서 살지 내 사주를 처음부터 아는 사람은 없잖아요.
네.
맞죠? 그렇다 보니까는 환경이 중요한 거죠. 강력범죄, 이렇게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 다 초년 시절에 불우했거나 뭔가에 불우하지 않았다면 뭔가에 대한, 부모에 대한 뭔가 이렇게 복수, 뭐, 뭐 이런 뭐 트라우마 그런 게 다 있습니다. 어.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은 점집에 와서 상담을 하기보다 예를 들어서 그냥 뭐 이제 뭐 유튜브를 보다 보면 교도소에서 뭐 어제 나온 사람도 있을 거고, 어, 오래 살다 나온 사람이 있을 거고, 내가 이래 또, 또 바꾸기 위해서 뭔가 노력을 하고 싶은데 잘 안 된다. 그런 분들 점집은 오지 마세요. 그분들은 점집에 와갖고 될 일이 아니고 심리 상담, 심리 상담을 하면서 뭔가 내 속에 있는 거를 털어내야 돼요. 많은 대화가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백날 여기 와가지고 어 너는 앞으로 이런 일을 해. 요걸 배워서 요 기술을 가지고 이런 걸 해. 우리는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. 근데 이런 사람들은 조금 보담아주고 조금 많이 들어주고, 우리 무속 무당집에서는 손님 말을 듣는 게 아니라, 아니라 우리가 말을 많이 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의 사주는 심리상담센터 이런 데 가서 상담을 하셔야죠. 어, 그리고 범죄는 나쁜 거니까 범죄 같은 건 아무리 삶이 힘들고 어, 돌발적인 그런 거 있더라도 잠깐 삼 초만 생각하면 범죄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정말 어, 우리 노약자, 부녀자, 어린애들 이런 상대로 범죄를 저지르는 분들 정말 좀, 음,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아, 이것도 이거 뭐 또 관공서에서 또 이거 또 뭐 경찰서 이것도 그 홍보대사로 연락 오면 또 골 아픈데. <laughs> 그 분당경찰서 관계자분들 홍보대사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